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천에 사는 태양맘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벤트 진행을 했었죠. 제가 일요일날 서울에 비만학회가 있어서 갔다가 나는 다이어트 주치의가 있다를 쓰신 전승엽 원장님을 직접 만나 뵙고 제가 친필 사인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자, 보여드릴까요? 짠! 여기 보시면 당신의 다이어트를 응원합니다. 2020년 11월 15일 전승엽. 제가 원래 구독자 7분께 나눠드리려고 했는데 원장님께서 직접 3권을 더 주셨어요. 그래서 총 10권을 제가 저희 구독자 이벤트에 응모하신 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그 영상 밑에 이렇게 딱 클릭을 해보시면 화살표 이렇게 내리시면 제가 저의 블로그에 링크를 타고 들어오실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여기들 아이디 여기 밑에 나가고 있죠? 조금 불러드릴게요. 이광희님, 박수진님, 지민지민님, 배고팡용님, 그 다음에 은실님, 아기 호랑이 돌고래님, 동그린님, 그 다음에 은숙토리님, 김현미님, 김제니님, 이렇게 해서 총 10분입니다. 전승엽 원장님의 친필 사인이 담긴 다이어트 책을 보내드릴 거고요. 너무 좋아서 여러분께 선물 드리는 거니까 마음 편하게 받아보셔서 꼭 다이어트 하시는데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블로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제가 제 블로그에다가 이벤트 당첨자 연락처 뭐 이런 식으로 글을 올려놓을 테니까요. 그 밑에 비밀 댓글로 핸드폰 번호, 성함, 주소 이렇게 알려주세요. 아, 그리고 유튜브 닉네임도 같이 이렇게 알려주시면 제가 그거를 받고 적어서 제가 빠른 시일 내에 오늘이나 내일 내로 먼저 보내주신 분들은 먼저 갈 거예요. 제가 서울에서 어제 전승엽 원장님 뵙고 뭐 잠깐 얘기를 나눴지만 되게 원장님 젠틀하시고요. 비만 쪽으로도 항상 공부하시려고 하고 또 뭐 지식도 워낙에 갖고 계신 것도 많고요. 그래서 짧게 대화는 나눴지만 너무너무 제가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장님께, 원장님 저의 다이어트 멘토가 되어주세요. 막 <laughs> 이런 말도 막 했는데 웃으시면서 흔쾌히 너무 좋다고, 그리고 이런 좋은 이벤트를 이렇게 기획한 거에 대해서도 원장님이 되게 뿌듯해하시고 고마워하셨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지금 서울 FM 가정의학과 의원의 원장님으로 계신 전승엽 원장님께도, 원장님도 책을 같이 저에게 주셔서 원장님이랑 저랑 같이 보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전승엽 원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선한 영향력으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또 비만 관리 받으시는 분들에게 더욱 성심성의껏 관리해드리는 그런 관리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책 선물 잘 받으시고요. 다이어트 하시는데 꼭 도움 받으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 시청도 감사드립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안녕.